자, 이제 dictionary에서 제일 중요한 내용입니다. 굉장히, 어, 굉장히 중요하고 꼭 기억을 해둬야 되고 제일 많이 실수하는 것이에요. 자, 지금 간단한 뭐 integer 키를 갖는 dictionary는 사실 많이 안 만드는데 쉽게 만드느라고 이렇게 만들었고요. 어, integer string이라고 되어 있고 어, integer 값 일, 어, 숫자가 어, 한글로는 어떻게 쓰인 어떻게 부르느냐라고 해서 이제 그걸 넣어놨나 봐요. 어, 외국 사람들을 이제 어, 교육시키기 위한 뭐 뭘 만들기 위해서 이렇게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이 number를 찍어보면 이렇게 일, 이, 삼 이렇게 나옵니다. 그 다음에 이제 카운트는 다 콜렉션 타입에 다 있어요. 그래서 number 점 string이나 이런 데도 있고요. number 점 count 이렇게 하게 되면 어, 세 개가 나오겠죠. 어, 세 개가 있으니까 이게 하나씩입니다. dictionary에서는. 자, 근데 이제 이 부분이 굉장히 중요해요. number 일. 자, 근데 여러분들이 이 위에 거를 보지 않고서 자, 지금 이 줄만 봤다고 합시다. 그러면 뭐 같아요? 그냥 쉽게 생각해서 뭐죠? 배열 같잖아요. 배열. 그래서 굉장히 조심해야 됩니다. 어, Swift에서는 어, dictionary일 수도 있다는 거예요. Dictionary. 어, 어떤 dictionary냐면 요 키가 integer형인 dictionary일 수도 있다는 거예요. 어, 그래서 그냥 꺽쇠가 있고 첨자가 있으면 무조건 array, 배열이다 라고 생각하면 큰 코 다칩니다. 정말 조심해야 돼요. 그래서 항상 얘가 이제 무슨 형인지는 잘 봐야 됩니다. 자, 이건 무슨 뜻이냐면 키가 일인 음, 녀석의 value는 얼마입니까? 라는 뜻이에요. 키가 일인, 키가 일인 곳의 value는 일이죠. 그래서 일이 나올 거라고 생각하면 안 됩니다. 그게 이제 또 중요한 조심해야 될 내용이에요. Optional 일이 나와요. Optional 일. 아, 그냥 일이 나오면 좋겠는데 optional 일이 나와요. 자, 왜 그래야 될까요? 한번 생각을 해봅시다. 만약에 내가 여러분들이 number 사를 한번 추출하고 싶다고 해보세요. 키, 사라는 키를 갖는 number 값. 아, 사라는 키를 없잖아요. 없으면 어떻게 됩니까? 우리 Swift에서 없으면 뭘 어떤 값이죠? nil 값이잖아요. Nil 값. 자, nil 값을 저장하려면 자료형이 어때야 되죠? Optional이어야 되잖아요. 그래서 바로 여기 지금 dictionary에서 제일 조심해야 될 것은 키 값을 가지고 value를 이렇게 추출을 하고 싶을 때 그게 value가 그냥 나오는 게 아니에요. Value가 그냥 나오는 게 아니고 항상 optional에 이렇게 이렇게 wrapping이 돼 가지고 optional에 감춰져서 나옵니다. 자, 어 이거 또 풀어서 써야겠네요. 당연합니다. 풀어서 써야 되는데 nil이 있을 수도 있고 있기 때문에 써야 돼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여러 번 강조하지만요. Swift iOS 프로그래밍 할 때는 나중에 이제 Kotlin도 마찬가지입니다. 이렇게 optional을 모르면요. 여러분들이 전혀 프로그래밍 할 수 없어요. 그래서 혹시 어, optional에 대한 개념이 사실 그거 정도는 제가 제일 여러분들에게 확실하게 잘 알려줬다고 생각을 하는데 혹시라도 이 순간에 지금 optional에 대한 내용이 어 뭐였지? 라고 갸우뚱하는 사람들은 빨리 optional 먼저 보고 오세요. 정말 다른 건 다 몰라도 optional은 정말 알고 있어야 됩니다. 예, 그래서 어, 여러분들이 사용하고 싶지 않겠지만 iOS framework 전반에 걸쳐서 음, 이미 만들어 놓은 애들은 굉장히 많이 optional로 튀어나와요, 값들이. 이것도 당연하죠. 마찬가지잖아요. 나 몰라라 하는 게 아니고 어 이거 값이 없을 수도 있네, 이런 키가 없을 수도 있는데 라고 할 때는 어, 값이 없다는 걸 나타내 줘야 될 거 아니에요. 그게 nil이잖아요. Nil도 저장할 수 있려면 optional로 나와야 되고 공평하게 얘네들도 값이 있어도 optional로 이렇게 wrapping이 돼서 감춰져서 튀어나오게 되어 있습니다. 자, 그래서 optional 값으로 튀어나오고요. 그 키가 일인 value다, 이런 키가 일인 value는 뭐냐 이렇게 묻는 거라고 생각하면 되겠고 검색하는 거였고요. 그래서 사용하려면 이렇게 물론 이제 이렇게 쓰는 방법은 안 좋다 그랬죠. 강제로 unwrapping을 해서 풀어보면 그제서야 이제 일, 이, 삼이 나올 겁니다. 자, 이런 거 키가 영인 값은 얼마입니까? 키가 영인 거 있어요? 없어요? 없잖아요. 이제 이럴 때 nil이 튀어나옵니다. 자, nil, 이럴 때는 이제 이거 하면 큰일 나죠? 어, 값이 없고 nil인데 그걸 풀어버리면 어, 이제 여기서 이제 crash가 날 거예요. 그래서 이렇게 강제로 unwrapping하는 방법은 좋은 방법은 아니라고 했습니다. 뒤에 이제 다른 예제가 나와요. 자, 그 다음에 이제 키가 영인. 여기 배열에서는 영 번째 방에, 첫 번째 방에 넣어라 이런 건데요. 그렇지 않아요. 이렇게 어, dictionary에서는 어, 그 순서가 없기 때문에 이건 그냥 단지 키가 영인 곳에다가 value로 영을 넣어라 이런 뜻이에요. 자, 그러면 이제 여기 지금 원래 일, 이, 삼이 들어가 있었는데 이렇게 들어가 있고요. 어, 출력을 해보면, 넘버를 출력을 해보면 dictionary는 이렇게 순서가 없기 때문에요. 매번 다르게 나옵니다. 뭐 영, 일, 이, 삼 이렇게 나오는 게 아니고요. 이렇게 나오고요. 다음번에 출력할 때는 다르게 나와요. 어쨌든 키와 value의 쌍이 정확하게 되어 있으면 이렇게 되는 거죠. 자, 이번에 사 번 키에 해당하는 애를 사로 넣어라 라고 해서 해보면 또 이렇게 나오고요. 다음번에 출력할 때 보면 또 다른 순서로 나옵니다. 그 다음에 update value라고 해서 for key 콜론 다음에다가 키를 써주면 되겠습니다. 지금 이라는 키, 이라는 키에 지금 여기 어, 한글 이가 들어가 있는데 그거를 둘로 바꿔라. 이런 업데이트 하라는 얘기예요. update value 해라는 거다. 값을 업데이트 해라. 이라는 키가 있는 곳에다 이렇게 둘로 넣어줘라. 그러니까 이제 이라는 곳에 둘이 들어가 있겠죠. 그래서 이렇게 키가 integer형인 경우에는 얘가 배열일 수도 있고 dictionary일 수도 있으니까 굉장히 조심해야 됩니다. 자, 레포트는 키가 어, string 둘 다 value도 string인 경우입니다. 이제 이런 경우에는 만약에 colors를 출력할 때는 colors에서 value를 할 때는 여기다가 반드시 이렇게 양쪽에 문자열이니까 빨강, 뭐 이렇게 써줘야 되죠. 이럴 때는 이제 아, 얘는 dictionary 어, dictionary구나 아, array가 아니구나 라고 알 수 있는데 이렇게 키가 어, 키가 integer형인 경우에는 얘가 배열인지 dictionary인지 이렇게 알기가 힘든 경우가 많습니다. 그러니까 꼭 음, 여러분들이 체크를 해봐야 된다는 얘기고요. 자, 이런 것들은 여러분들이 직접 실제로 dictionary에서는 string string인 거를 제일 많이 써요. 그러니까 여러분들이 직접 한번 이런 걸로 해서 실습을 해 보기 바랍니다. 잠깐만 결과를 좀 확인을 해 볼까요? 자, 지금 이제 nil 그 뭐죠, optional 값들을 이렇게 optional binding을 안 하고서 찍게 되면 항상 이제 이런 것들이 나오고요. 결과가 밑에 나오면 그 결과를 읽어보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지금 우리가 일, 이, 삼 넣어놨는데 여기 보니까 삼, 이, 일 뭐 이렇게 나오는 순서는 관계없이 나오고요. 그 다음에 여기 지금 어, 카운트 세 개라는 거죠. 그 다음에 여기 하는 거 보면 이렇게 해서 optional 값들로 나오는 거고 여기 이렇게 해서 이렇게 뭐죠? Optional 강제 unwrapping을 해줘야지 일, 이, 삼이 나오는 거였고요. 이렇게 없는 거 할 때는 nil이 나오는 거예요. 여기다가 이제 강제 unwrapping 하면 여기서 crash 나겠죠. 조심해야 되고요. 그 다음에 이제 키가 영인 곳에 어, 한글로 영을 넣어라. 그러니까 여기 하나가 더 들어가네요. 그 다음에 사도 여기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이제 키가 이인 곳에 원래는 이였는데 원래는 여기 이였는데 그걸 둘로 바꿔라 이렇게 되어 있네요. 어, 다 잘 들어가는 거 보이죠? 여러분들이 요거 가지고서 똑같이 저처럼 쭉 연습을 한번 해 보기 바랍니다. 자, 여기서 조금 쉬었다가 하도록 하죠.